자, 오늘 시간에 마지막 이야기 산새 최씨 이야기 넘어가겠습니다. 자, 최씨입니다. 말 그대로 최씨죠. 제가 좋아하던 첫사랑도 최씨였죠. 산에서 새를 좋아하는, 새를 기르는 최씨입니다. 그래서 성최, 성최. 자, 최씨 할 때 쓰죠. 그 다음에 산에서 새를 기르는 최씨가 사람들에게 새를 보호하자고 재촉한다. 그래서 재촉할 최입니다. 자, 재촉할 최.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사람들에게 발로 재촉한다. 그래서 재촉할 촉자죠. 재촉할 촉자. 그래서 최촉이라고 하면 재촉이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최촉. 자, 그 다음에 섞일 잡자. 자, 갓을 쓴 두 사람이 나무 위에서, 나무 위에 있죠. 자, 새와 섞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섞일 잡자. 잡탕밥 할 때 잡탕. 이름 다 배웠던 글자. 끓을탕, 잡탕입니다. 잡탕. 자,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던 글자. 벼슬아치가 이 개같이 범한다 해서 범할 범자, 잡범, 소매치기라든지 뭐 이런 이제 간단한 범죄를 잡범이라고 하죠. 자, 꽁치자입니다. 자, 이 화살 시자죠. 화살에 맞은 이 새는 꽁이다. 그래서 꽁치자입니다. 꽁치자. 꽁치의 음과 훈을 쓰는 문제를 사십구 회 나왔었습니다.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이 급 신출한자는 자주 문제 나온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밀추, 밀추입니다. 자, 새에게서 손으로 밀어낸다. 무엇을? 저 화살을 새에게서 손으로 밀어낸다. 그래서 밀추자. 밀추자, 밀추자. 밀추자 앞에, 밀추자 뒤에 말이죠. 자, 풀과 사슴의 머리와 새의 다리로 천거한다. 그러면은 추천 되겠습니다. 추천. 그리고 자, 발 둘 곳을 집안에 정한다. 그래서 정할 정자, 추정. 뭐뭐로 추정된다. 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끌 효자입니다. 이끌 효자는 여기 엄지손가락 모양이 있죠? 이의 내자라는 한자인데요. 일단 엄지손가락으로 할게요. 엄지손가락 위에 새를 올려놓고 자, 손으로 사람들을 이끈다. 그래서 이끌 효자입니다. 여기 새를 올려놓고 사람들을 이끈다. 손으로 이끌, 이끈다. 자, 여러분들 아시는 휴대폰, 휴대전화 할 때 이 휴자 쓰고요. 그리고 제휴한다 할 때 이 휴자를 씁니다. 어릴치자입니다. 어릴치. 자, 별을 먹는 새는 어리다. 별을 먹는 이 새는 어리다. 그래서 어릴치입니다. 그럼 유치원 할 때 이 어릴치 쓰고요. 치어. 치어라고 하면 어린 물고기죠. 예. 자, 탈초자입니다. 탈초자.
탈초자는 새를 위해 불로 태운다가 되겠습니다. 뭐 외우기 힘드신 분들은 새를 불에 태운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탈초자입니다. 탈초자. 마음이 초조하다 할 때 이 탈초자를 씁니다. 음, 읽기 한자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모을집자입니다. 모을집자. 모을집자는 새가 간단합니다. 새가 나무 위에 모였다. 그래서 모을집자입니다. 모을집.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산의 왕이 공부하라고 불렀다. 불렀다. 징집. 징집 대상이죠. 징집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불을 소자 넣으면 소집 되겠네요. 소집. 불 소자, 소집. 자, 그 다음에 나아갈 진자입니다. 자, 새 앞으로 천천히 나아간다. 그래서 나아갈 진자입니다. 나아갈 진자. 나아갈 진자 앞에 뒤에다가 여러분, 자, 요거 들어가면은 법도도 들어가면은 진도. 우리 오늘 진도 한 삼분의 일까지 왔네요. 자, 진도입니다. 진도. 자, 그리고 이렇게 갑자기 돌자가 들어가면은 돌진 되겠네요. 돌진. 알겠죠? 자, 햇살 치밀 섬자입니다. 햇살 치밀 섬, 섬자. 자, 새 앞으로 나아가니 해가 머리 위로 치민다. 햇살이 치민다. 그래서 햇살 치밀 섬자입니다. 발음 섬인 거 기억해 두시고요. 바로 복습하겠습니다. 자, 산에서 새를 기르는 누구? 최씨, 성최자입니다. 그리고 최씨가 사람들에게 새를 보호하자고 재촉합니다. 그래서 재촉할 최, 최입니다. 재촉할 최. 자, 그리고 갓쓴 두 사람이 나무 위에서 새들과 섞였다. 그래서 섞일 잡자, 잡탕할 때 섞일 잡자. 그리고 화살에 맞은 새는 바로 꿩이다. 그래서 꿩치자 되겠습니다. 자, 새가 화살에 맞았으니까 손으로 화살 밀어주죠. 그래서 밀추자. 자, 밀추자 추천. 그리고 새를 어디? 엄지손가락 위에 올려놓고 사람들을 손으로 이끈다. 그래서 이끌 휴자. 이끌 휴자 되겠네요. 자, 별을 먹는, 짐승을 먹지 않고 별을 먹는 새는 작은 새, 어린 새, 어릴치입니다. 어릴치. 자, 새가 불에 탄다 혹은 새를 위해서 불에 태운다. 그래서 탈초자. 탈초자. 자, 새들이 나무 위에서 뭐 하겠어요? 모여있죠? 그래서 모을 집자. 수집할 때 모을 집자.
자, 새들 앞으로 천천히 나아간다. 간다. 그래서 나아갈 진짜. 그리고 새들 앞으로 천천히 나아갈 때, 아, 햇살이 반겨주죠? 텔레토비처럼. 그래서 햇살 치밀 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 획이 너무 많아서 저도 좀 힘들었네요. 그렇지만 우리는 힘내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함께 한자 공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른한자의 김정한이었습니다.